오늘의 날씨, 오늘의 기온 15.8도. 오늘은 햇빛이 조금 있어서 기온이 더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의 Ring of Fire. 목소리 왜 이래? 아니, 이 겉껍질이 3개나 되네. 다녀오겠습니다. 화이팅! 오늘 날씨가 좋은가 했더니 미세먼지 너무 안 좋은데요. 나오자마자 목이 아파요. 누가 브로콜리를. 마스크 쓰는 걸 까먹어갖고 마스크 없이 걷는데 목이 바로 칼칼해졌습니다. 와, 오늘 미세먼지 진짜 너무 안 좋다. 맨날 보던 블랙금전수 역시 떠났습니다. 오늘의 물줄 식물. 화면으로는 덜 그래 보이는데 진짜 뭔가 죽은 것 같긴 하거든요, 얘가. 제가 그래서 뿌리를 확인하려고 했는데 일단 물을 오늘 주고 내일이나 모레쯤 확인해봐야겠어요. 오랜만에 저녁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지난번에 물 주다가 발견했던 요 뽀빠이의 복토를 조금 해주려고 합니다. 흙도 많이 가라앉았어. 얘도 거의 지금 3년? 3년 정도 키운 것 같아요. 이 같은 화분에. 그래서 아무래도 흙이 영양분도 없고 그럴 것 같아서 내년 봄에 분갈이를 해줄 건데 그 전에 이번엔 그냥 임시 조치로 위에 흙만 조금 덮으려고 합니다. 이거는 지난번 옛날에 코코칩이랑 바크 위주로 심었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바크고 코코칩이고 이거는 얘가 말라 비틀어진 거. 이번엔 그냥 일반 상토랑 난석으로 돼 있는 일반 관엽 흙으로 복토를 하겠습니다. 여기에 또 알갱이는 안 섞여 있나 봐요. 또 겨울이라서 알갱이, 오스모코트는 따로 안 섞어 놓은 것 같습니다. 마크.
자꾸 허리를 굽으면 이렇게 만들고, 제 원래 허리를 굽었을 때가 이 자세였는데 하나도 안 보이고 이렇게 허리를 펴야 돼요. 강제로 바른 자세를 만들어주는 고마운 거치대. 알갱이 진짜 조금 한 알 정도 섞여있어. 이렇게 하고 다음 물 줄 때 물 주면 될 것 같아요. 끝. 내일을 또 할 건데 오늘 조금 레진 작업 할 수 있는 거 해놓으려고 합니다. 이제 이 방독 마스크를 쓰고 해야 돼가지고 아마 말이 <laughs> 없거나 더 조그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들리시나요? 예쁜 연두색이 나왔고요. 이걸 부어주겠습니다. 너무 연했나? 예쁜데? 오, 뭔가 에메랄드 느낌 나서 예쁘다. 오. 근데 노란색이랑 안 어울리나? 얘를 투명으로 만들려고 하다가 그냥 초록색으로 해봤거든요. 까봐야 알 것 같아요. 색깔은 예쁘긴 한데 어울릴지는 모르겠네. 아무튼 완성이 아니구나. 제일 중요한 기포 빼기. 내일은 안 될 것 같고 추워서 모레 정도 디몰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얘는 뭔가 색깔이 너무 연해 보이고 얘는 또 <laughs> 너무 진해 보이고 까봐야 알겠습니다. 헐! 노란색이 녹아버렸어. 아니, 하트가 녹아버렸어. Oh my god. 얘는 하트가 제대로 안 됐었나봐요.
얘 뭐냐고. <laughs> 여기 또 진짜 근데 얘가 붙을라나? 모르겠다. <laughs> 엄마.